자, 반갑습니다. 차트 분석 차트신입니다. 자, 그동안 개인적으로 건강 문제가 있어서 2주간 입원을 하면서 자, 역대급으로 변동성이 강한 지역에서 자, 멤버십 회원님들의 이제 케어를 못한 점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시장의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한 점 자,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현재 아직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을 자주 올릴 수는 없고, 자, 텔레그램 차트신 공개방이 있기 때문에 거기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보이는 것은 월봉 차트가 되겠는데요. 자, 이 부분이 바이든 때 상승했던 부분이 되는 것이고, 자, 이 부분이 코로나 때 상승한 부분이죠. 자, 그래서 자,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보면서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든 때 상승했던 이 부분을 파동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한 파동, 두 파동, 이렇게 세 파동으로 올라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조지표에서도 보면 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자, 그래서 파동상으로 세 번 파동이 다 나왔기 때문에 변곡이 일어날 수 있는 지점이었고, 지수 고점에서 세 번의 고점을 이렇게 찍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코로나 때 상승했을 때도 이렇게 고점에서 이렇게 세 번의 고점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봉으로 무너졌죠. 자, 이 당시 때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바이든 때 2년간의 이 상승에 조정 흐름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세 번의 고점이 나오고 음봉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 조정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조정이 들어온다면 당연히 23.6%는 무조건 찍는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2년간 상승의 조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당연히 내려온다면 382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부분이었고, 자, 이 부분이 가속도가 붙으면서 50%까지 이렇게 급락이 일어났습니다. 단기적으로 50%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강한 대반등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코로나 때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상승 흐름이 마무리되고, 자, 음봉이 나타나죠. 첫 번째 음봉이 거의 382 지점까지 내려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반등이 일어나면서 아래꼬리가 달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하락이 일어나면서 3개월 동안 382 지점에서 아래꼬리가 이렇게 달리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진짜 본격적인 기준 음봉이 발생을 하면서 자, 382를 무너뜨리고, 자, 50% 지점, 618 지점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코로나 때 지점을 보더라도 자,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내려오는 게 아니죠. 자, 지지 부분이 견고하게 있고 저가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래꼬리가 달리는 것이죠. 말 그대로 하락하기 위해서 매물 소화를 겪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무너뜨린 진짜 봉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자, 현재의 경우도 이러한 흐름의 일환이라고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앞에 있는 것처럼 아래 꼬리를 달고 양봉으로 올리고 다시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올라갈 수는 없는 것이냐. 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자, 하지만 이 앞에 있는 부분은 상승 추세 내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가능한 것이고, 자, 현재는 이 상승 추세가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있지만 자, 다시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앞에서 코로나 때 부분을 살펴보면, 자, 이 부분도 2년간 상승이 있었죠. 자, 그리고 1년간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이후에 2년간 상승이 있었고 현재 3개월 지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위쪽으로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상당한 기간 동안에 조정 흐름이 이어져야 되겠죠. 자, 뭐 횡보를 하든지 아니면 다시 또 618 자리로 내려오면서 큰 하락이 있든지, 어쨌든 기간 조정이 있어야지 되고 그 이후에나 다시 올라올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계속해서 변동성이 증가될 가능성이 높고, 자, 악재의 추가적인 재료에 따라서 618도 다시 갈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구간은 단기적으로 50%까지 하락을 하면서 되돌림이 빠르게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아래 꼬리는 이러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아니라 기술적 반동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하고 같은 부분이죠. 자, 이후의 흐름은 위쪽으로 가는 것보다 자, 382 부분에서 이러한 횡보 과정을 겪을 가능성이 높고, 이후에 또 다른 재료에 의해서 급락을 해서 628 지점을 찍고 반등을 하든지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일반적으로 차트의 흐름을 보게 되면, 자, 내려올 때도 이런 식으로 세 번에 걸쳐서 파동이 형성되면서 완료가 됩니다. 아니면은 크게 ABC 파동이 나오면서 완료가 되고 다시 상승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생기죠. 자, 이런 경우는 완전히 이렇게 크게 이런 식으로 ABC가 파동이 만들어지면 마무리 국면으로 접어들 수가 있다고 보면은 현재는 아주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급격한 하락으로 50% 지점에 찍고 큰 반등이 일어났기 때문에 자, 382 지점에서 기간 조정의 흐름이 나타날 것이고, 자, 시간이 지나면 자, 6월 이후에는 한 번 더 하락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 하락폭에 따라서 자, 조정이 마무리 국면으로 접어들지 아니면 더 긴 하락이 나타날지는 자, 흐름에 따라서 판단을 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자, 현물을 분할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자, 이런 부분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자, 큰 폭으로 하락할 때 비중을 조금 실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리고 장투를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요렇게 다시 상승을 할 때, 대반등이 일어날 때 이런 데는 매수를 해서는 안 된다. 폭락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것으로 전체적인 흐름 설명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